17번에는 연속방정식과 베르누이방정식. 연속방정식은 A1V1는 A2V2다. 체적 유량은 일정하다. 밑에는 질량 유량은 일정하다. 그 밑에는 중량 유량은 일정하다. 넘어갑니다. 자, 베르누이방정식, 에너지 불멸의 법칙. 연속방정식은 질량 보존의 법칙이다. 나오죠? 자, 베르누이방정식은 압력수두 더하기 속도수두 더하기 위치수두. 이건 전수두인데요. 전수두는 일정하다. 이게 뭐예요? 베르누이 정리입니다. 근데 실제는 일정하지 않죠. 왜요? 마찰 손실 때문에. 마찰 손실만큼 적어지거든요. 자, 우리가 1번 점과 2번 점의 전수두를 계산합니다. 1번 점, 2번 점의 전수두를 계산을 해요. 1번 점, 2번 점 전수두를. 1번 점을 계산했더니 50이더라고요. 2번 점의 전수두를 계산했더니 62m예요. 어디서 어디로 흘러요? 예, 2에서 1로 흐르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로 흐르냐를 알려면요, 전수두를 계산해 봐야 돼요. 자, 2번에서 1번으로 흐르면서, 예, 델타 H, 마찰 손실 수두가 12m예요. 흘러가면서 12m가 손실이 돼서 50만 남는 거죠. 그죠? 네. 근데 우리가 여기가 50이고 여기가 42m다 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는 어떻게 흘러가요? 반대로 흘러가죠. 마찰은 얼마예요? 8m 되는 거죠. 그죠? 이제는 또 반대로 흘러간다고요. 그럼 무조건 뭐 높은 데서 낮은 데로, 낮은 데서 높은 데로, 그런 개념이 없다는 얘기죠. 자, 전수도가 50m예요. 전수도가 42m입니다. 수두 곱하기 중량은 뭐예요? 에너지잖아요. 에너지가 큰 데서 작은 데로 흐르는 거죠. 전체 에너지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수두는 에너지 개념으로 받아들이면 딱 맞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H1은 H2 더하기 델타 H. 맞아요? 써보면 50은 42 더하기 8 이렇잖아요. 그죠? 근데 이게 잘못 착각을 할 수 있어요. 일반적으로 착각하는 이유는 이거예요. H2는 H1 더하기 델타 H. 이건 착각이잖아요. 반대잖아요. 그죠? 이걸 보고 이렇게 공식을 세우는 사람이 있다고요. 왜 이렇게 하는가 하면 2가 1보다 크다는 무의식 때문에.
착각을 하기도 하더라고요. 얘기죠. 그런 거는 없어요. 이게 2는 1 더하기 델타 H일 수도 있고 1은 2 더하기 델타 H일 수도 있다. 그죠? 이게 클 수도 있고 이게 적을 수도 있으니까. 시험 문제에서는. 자, 그리고 요즘 필기 또는 실기에서 아주 잘 나올 만한 문제가 있어요. 우리 이런 거는 1차, 2차 구분 없이 나오더라고요. 자, 펌프가 있어요. 토출측이 있고 흡입측이 있습니다. 흡입측이 이제 1번 점, 토출측이 2번 점이에요. 그리고 펌프의 양정 H. 얘는 뭐라고요? 전양정이에요. 이들의 관계는 어떠냐? 이들의 관계예요. 자, H1 요거예요. H1 더하기 H 뭐예요? 펌프의 전양정. 이건 지금 전양정은 이렇게 해서 뭐예요? 펌프가 물에다가 에너지를 더 플러스 시켜주는 거거든요. 우리 이 펌프의 다른 표현이 뭔가 하면 가압 송수 장치예요. 압력을 더해준다는 거예요. 압력, 에너지. 에너지는 뭐예요? 예? 중량 곱하기 수두잖아요. 전수두, 그죠? 물이 요만큼이다 그러면 요만큼 곱하기, 물이 이만큼이다 그러면 이만큼 곱하기 해야 되는 거예요. 자, 는 H2 더하기 뭐라고요? 델타 H. 여기 1번에서 2번까지예요, 뭐요? 마찰 손실 수두요. 이렇게 흘러가면서 뭐가 발생해요? 마찰이 발생을 할 거잖아요. 그죠? 이거 대단히 중요한 공식이에요. 이미 실기에서 시험에 출제가 됐었고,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을 해석을 하려고 베르누이 방정식을 공부를 하는 거예요.